1879 골프 씨이오 마스터 과정은 씨이오 및 임원분들을 위한 골프 레슨과 비즈니스 친목 활성화를 위한 십삼 주 교육 과정입니다.
케이엘피지에이 투어 프로인 정일미 프로님과 이호순 프로님이 골프의 기초부터 자세, 팁, 골프 매너 등 골프의 중요한 핵심 강의와 지속적으로 집중 레슨을 통하여 골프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
커리큘럼을 설명드리자면 워크샵 일 박 이 일, 정규 라운드 일 회, 졸업여행 이 박 삼 일로 총 사 회, 오 회 정도 필드 레슨을 진행합니다.
그리고 저희 씨이오 과정은 수강 시간 외에도 양재센터와 성남센터에 항시 소속 프로님께서 상주하고 계셔서 언제든지 레슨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저희 일팔칠구 골프 마스터 과정은 골프뿐만 아니라 일팔칠구 멤버십에 자동 가입이 되며 만여 명의 동문들과 교류 및 각종 행사에 초대되어 비즈니스 활동이 가능합니다.
저희 일팔칠구 골프 씨이오 마스터 과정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